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입니다. 블러 코인 관련해서 긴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비트코인이 강한 반등세를 보이면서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오히려 세력과 재단들이 이 이슈를 활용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서 현재 백사십이 원대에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블러의 가장 핵심적인 정보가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돌림을 주고 있는 이유가 우선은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강세를 보이면서 알트코인의 유동성을 흡수를 하고 있기 때문인데 자금이 alt에서 비트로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이러한 자금 쏠림 현상과 더불어서 재단과 세력들의 단기 차익 실현으로 가격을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다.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매를 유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블러가 과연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것이고 어느 지점에서 다시 한번 급반등을 주면서 이러한 고점이 나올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드리는 것은 세력들의 이러한 악성 개미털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 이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말고 물량 무조건 붙들고 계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더리움의 가격이 급반등을 하고 있죠. 이러한 급반등의 배경에는 기관과 세력들의 공격적인 매집이 있었기 때문인데 반등과 조정을 반복을 하는 이러한 박스권의 상황에서 개인들은 팔 때 고래들은 백사십구만 이더리움을 쓸어 담았다라는 겁니다. on-chain 데이터 분석 업체인 산티멘트에서 주요 지갑을 추적을 한 결과 이더리움을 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고래들의 지갑에서 지난 한 달간 백사십구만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추가 매집을 했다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이더리움의 가격이 횡보를 하는 동안에 매수세가 굉장히 크게 증가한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시장이 불안정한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보유 물량을 줄이거나 관망세로 돌아섰지만 반대로 고래들은 가격이 횡보를 하는 구간에서 공격적인 매수에 나서면서 전략적인 포지션 구축에 나섰다는 거죠. 매집이 완료가 되면 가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급 부족으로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알트 대장인 이더리움의 가격이 오르게 되면 상대적으로 시총이 작은 블러와 같은 알트코인들은 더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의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도 좋은 얘기지만 좋지 않은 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큰 돈 벌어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코인 포럼, 모임 등에서 친분을 쌓은 관계자들로부터 세력 재단들의 의도된 가격 흐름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는데 세력 재단들은 이 블러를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바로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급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호재와 악재가 겹친 큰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양날의 검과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